이것은 시대와 사회를 비춰주는 투명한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놓고 말하진 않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할 지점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하죠. 이것이 뭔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시입니다. 사실 요즘 시를 읽거나 시를 쓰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은데요. 강릉에 아주 독특한 시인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어떤 시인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목 산유화, 지은이 김소월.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크, 좋다. 왜요? 이 현장 분위기 뭐예요? 낯설어요? 저 옛날부터 문학소년이었어요, 여러분. 예? 어릴 때부터 글을 그렇게 잘 쓴다고 하, 저희 선생님께서 저의 반성문을 그렇게 보시면요. 아, 유기야, 너의 잘못을 모든 걸 다 이해할 수 있겠구나. 제가 그런 글솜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인공은요, 저보다 글을 더 잘 쓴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만나서 과연 저보다 글솜씨가 더 좋은지 아니면 그 친구가 더 글솜씨가 좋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김소월, 산에 산에 피는.
자신의 감성을 아름다운 언어로 풀어내는 열두 살 꼬마 시인과 함께 맑고 순수한 동시의 세계를 만나보시죠. 찾아간 곳은 강릉의 한 초등학교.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과연 누군지, 응? 어, 수업 시간인데요? 조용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수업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 기기기기기기, 여기, 인공, 인공, 주인공. <laughs> 아니, 오늘 제가 찾는 주인공이 여기 있다고 해서 왔는데, 선생님. 자, 그럼 오늘 제가 찾는 주인공이 저기 있는데 한번 제가 수업에 방해가 안 되도록 한번, 한번 찾아, 힌트를 좀 주시면 어떤 친구가 오늘 주인공입니까? 힌트를 좀 주신다면은.
아, 힌트를 드리면요.
예.
음, 아, 그래. 예, 자주색 옷을 입은 친구입니다.
자주색, 자주색. 이 친구 자주색. 이 친, 어? 아, 잠깐만. 이 친구는 왠지, 시, 시, 혹시 쓴다 쓴다 글 쓴다?
아니요.
아.
대여, 대여, 그대여. 조조 시간 좀 내줘. 혹시 오늘의 주인공?
네.
맞아요?
드디어 만났네요. 시를 좋아하는 김선우 어린이.
어, 앞에서 제시됐던 낱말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 말을 들었거나 혹은 어떤 기분 좋은 말을 들었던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친구 한번 손들고 발표해볼까?
제 생일 파티 할 때 축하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 생일 파티 때 축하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선우가 제일 좋아한다는 국어 시간인데요.
내가 말을 했던 거, 어, 누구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그리고 선우 얘기해볼까요?
발표 수업에도 빠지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과학이나 행사 때 상장을 두 개나 받아서 엄마가 훌륭하다고 하셨어요.
어, 과학의 날 행사 때 상장을 두 개나 받아서
우리 주인공이 제가 오늘 지금 뭐 제가 좀 이렇게 긴장을 해서 아니라 어떤 친구입니까?
평소 글 쓰는 거를 봐도 아주 참 잘 쓰고요.
네.
예, 생각이 깊고 예, 요즘 아이답지 않게 순수한 아이입니다.
네. 과연 순, 우리 친구들도 궁금해. 순수는 어떤 게 순수인데요?
아, 일단 시를 보시면은 그 순수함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아.
땅거미. 해가 아주 넘어가기 전에 커다란 땅거미를 보낸다. 검붉은 색의 땅거미가 슬금슬금 기어다니면서 햇님이 남기고 간 빛조각도 정리하고 달도 받쳐주고 밤 짐승도 풀어준다. 하루의 마무리는 땅거미 몫이다.
이 시는 선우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자작시 땅거미인데요. 관찰력이 좋은 선우는 주변의 소소한 변화를 곧잘 시로 표현하곤 합니다. 하지만 수업이 끝나면 여느 친구들처럼 삼삼오오 모여서 놀기 바쁜 열두 살 어린아이죠. 풍부한 감수성으로 책 읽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얌전히 책상 앞에만 붙어있을 줄 알았더니 친구들과도 사이가 아주 좋네요. 어느덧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선우도 다른 초등학생들처럼 학원을 다닙니다. 선우가 제일 좋아하는 책을 원 없이 읽을 수 있어 땡땡이 한번 치지 않고 다니고 있죠.
자, 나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 나는 엄마가
아니면 할머니를
함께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또 느낀 점을 글로 풀어보는 시간.
필자 내니까 한 페이지하고 반 정도면 되겠지?
판타지와 창작 동화를 지나칠 정도로 좋아하는 선우의 상상력이 마구마구 발휘되는 순간이기도 하죠.
요거는 굳이 선생님이 이렇게 늘 하던 대로 하다 보니까 뭐 대학
선우는 다른 친구들보다 글을 무척 빨리 쓴다고 합니다. 어떤 갈래의 글이든지 주제가 주어지면 재능을 발휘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친구들이 다 마칠 때까지 동시를 써보라고 권했다네요.
엉뚱한 걸 내밀어가지고 그럴까? <laughs> 일과를 보면서 예를 들어서 선우가 이런 거야.
아니, 선우는 벌써 글을 다 썼네요.
예.
음.
<laughs> 원래 선우가 늘 이렇게 다른 애들에 비해서 너무 빨리 써가지고요.
네.
어떨 땐 난감할 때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시를 쓰라고 이렇게 수업 중에 시를 쓰라고 했는데 이 시들이 모여서 그러면 이제 시집이 탄생이 된 건가요?
네, 그런 셈이죠. 뭐 한 시간 이렇게 할 때 보통 애들보다 십 분, 이십 분 막 빨리 하니까 시 두세 편은 한, 보통 수업 한 번 하면서 한 두세 편 쓰는 거는 일도, 일도 아니라 그러면 좀 그런가?
네. 근데 이게 글을 빨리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용 자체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내용도 괜찮습니까?
예, 그러니까 특히 시 같은 경우는 어?
네.
하고 제가 좀 깜짝 놀라면서 이제 뭐를 지적할 게 있나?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시간을 이제 다른 애들은 아직 글을 써야 되니까 시간이 남으니까 지적을 해서 여기는 고쳐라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시 자체가 이렇게 흐름이 딱 맞게 별로 고칠 부분이 없으니까 그래서 또 시간이 남으니까 너, 너 그러면 또 한 편 더 써와.
네. 또 한 편 더 써와라.
그러면 또 한 편 쭉 써서 또 가져오고.
네.
예.
남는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탄생한 선우의 시는 무려 백여 편. 그 시들을 추리고 추려서 첫 시집을 만들었는데요. 거기엔 친구들의 도움도 들어있습니다. 그림엔 영 자신이 없었던 선우를 위해서 친구들이 시 옆에 멋진 그림을 그려줬기 때문이죠.
이번에 이제 수아가 선우 이렇게 시집 내는데 많은 도움을 줬다면서.
음, 그렇게 도움 준 건 아니고 저랑 많이 친한 친구가 이제 시집을 낸다는데 기뻐서 그림 몇 개라도 그려주려고 시도해 본 거였어요.
음. 음. 선우의 그러면 장래 희망은 뭐야?
음, 시인이면서 아이들을 치료해주는 소아과 의사예요.
음. 소아과 의사?
네.
아, 의사도 하면서 시도 쓰면서.
네.
음. 그러면 미래 선우에게 한마디 해줘. 미래 선우에게. 카메라 보면서 미래 선우에게.
어, 미래에 꿈을 잘 이뤘을 거라 믿고 앞으로도 어린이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루 일과를 모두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선우는 뭘 하고 있을까요? 역시나 책을 보고 있네요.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 것이 습관이 돼버린 꼬마 작가는 노는 것도 쉬는 것도 모두 책과 함께합니다. 책은 아이들의 가장 좋은 친구라는 말이 정말 맞나 보네요. 헌데 유기 씨가 너무 외로워 보이네요.
아니, 집에 데려왔으면 좀 놀아줘야지. 왜 그래, 얘들아. 아니, 학교에서 계속 공부했잖아. 근데 왜, 어? 학교에서,
제가 있어요.
여기, 여기 책이 있어요.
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책을 읽고 왔는데 또 집에 와서, 원래 집에 오면, 선우야, 너가 잘 모르나 본데, 원래 집에 올 때 떡볶이랑 튀김이랑 만두 사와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막 오락도 하고, <laughs> 재밌다, 재밌다! 티비 보면서 따라도 하고, 아, 예. 이렇게 노는 거야, 원래.
저 그렇게 안 나온대요. <laughs>
으이그, 말을 말죠.
어렸을 때부터 책 읽는 게 습관이 됐어요. 오빠가 책을 되게 좋아했어요.
음.
그래서 아기 때부터 저도 오빠, 오빠 따라서 막 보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오빠가 책 읽기를 좋아했구나. 그렇지. 어른이 먼저 이렇게 해줘야 따라오지. 보경이도 그러면 책 읽는 거 좋아해, 원래?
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잖아요. 선우방에서 창문을 열면 저 멀리 대관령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창문 앞에 가만히 서서 식감을 떠올린다는 선우. 선우에게 대관령은 희망을 심어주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강릉의 자연을 노래한 시를 주로 쓰게 된 것도 창문 밖에 펼쳐진 대관령의 멋진 풍경 덕분이었죠. 앞으로는 시집뿐 아니라 동화책도 쓸 생각이라는 선우의 책 속엔 대관령을 비롯해 푸른 동해바다 등 강릉의 곳곳이 그 배경이 되겠죠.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모범생 선우도 때론 어른들 말이 듣기 싫고 모든 게 귀찮을 때가 있는데요. 그런 마음을 표현한 시가 있다고 하네요. 어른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시라고 합니다.
이 시 제목은 마음상자라는 시고요. 제가 학원, 학원, 좀 학원 가기 싫고 공부하기 싫은데 그런 마음을 나타낸 시예요. 마음상자. 오늘은 학원 싫고 공부 싫다. 머리도 띵띵 아프고 자도 또 자고 싶다. 이런 생각, 생각들 밝게 포장한 상자 속에 넣고 어른들 앞에서는 웃음 지어 보인다. 상자의 문이 열릴까봐 얼른 내 방으로 들어왔다.
시를 쓰는 사람은 평범한 사물도 새로운 생각으로 읽어낼 줄 알아야 한다고들 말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눈앞의 자연을 나만의 언어로 풀어 시를 쓰는 열두 살 꼬마 시인 선우. 그 맑고 순수한 동심의 시선을 오래오래 간직하길 바랍니다.
열두 살 초등학교 오 학년 꼬마 시인 김선우 어린이, 늘 책과 함께 하다 보니까 시를 쓰고 자신의 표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아주 익숙한 모습이었는데요. 자신의 방 창밖으로 보이는 대관령의 풍경을 보면서 시적인 감흥을 떠올린다는 것도 아주 대견해 보였습니다. 네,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시도 쓰고 동화도 지으면서 꿈을 펼쳐나가길 기대해 봅니다. 네, 생방송 강원 삼육오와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